팀 한시 일 라운드 리액션 영상 시작해보겠습니다.
Let's go.
떨린다 떨려.
이거 누르면 되죠 이렇게.
응. 스페이스만 눌러야 된다.
오, 시작해 시작해. 오, 멋있어.
오.
에이.
와,
에이.
와. 내가 너무 멋있어.
어, 화질 좋다.
오, 그리고 십육 케이.
아.
오, 이거 뭔데?
야이.
아, 껴놔 지금?
오. 아니, 이 쫄쫄이 어이구.
<laughs> 괜찮아.
미안하다, 얘들아.
아, 괜찮아.
미안하다, 진짜.
괜찮아.
죽을 죄를 졌습니다.
오.
원이 몸 부서져갔다.
아.
그니까.
라이브 하면서 하기가 힘들었을 텐데 그래도 잘했네.
맞아.
어, 너도 만만치 않은데 민석이도.
부스러지게 쳤어요.
역시 댄스 라인들.
가자. 래퍼인데 노래를 부른다?
만능이네.
난 이날 비주얼이 제일 좋더라, 너가. 형진이가.
음.
느낌이? 어.
아, 근데 이-
오.
어.
근데 자, 잘했는데 전반적으로 무대가 좀 아쉽긴 하다 많이.
잘했네. 아, 민서가 박자 맞춰라.
아니, 많이 아쉬운데 다 그냥.
아쉬운 무대긴 했지.
나 유일하게 여기가 딱 마음에 들어.
너가 했을 때?
어, 아, 그리고 일 절 그,
현재 댄스 가자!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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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진짜 이거 딱 박자 맞을 때 쾌감이 진짜 춤출 때도
축구짝, 축구짝.
아, 여기 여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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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맞았는데.
좋았는데.
자작 자작 자작.
짝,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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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아, 여기 진짜 잘 맞았어 여기는.
캬, 캬, 캬.
두두두두 두두두두 이게 좋아.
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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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
오!
에이. 난
아, 여기 여기
어, 가자
여기가
이제 나 이제
가자.
제일.
나온다 이제 나온다.
여기서 환호가 제일 많았어.
어, 맞아 맞아.
아, 아, 멋있어, 민석이.
겁나 그냥 허리를 부서질 만큼 꺾었거든.
아, 힘이 빠졌어.
아, 씨, 여기 너무 힘들었는데.
와, 다 기억난다.
아, 나 여기 죽을 것 같았어, 진짜로. 너무 힘들어.
너 이때 힘들어 죽을 뻔했잖아.
어.
라이브 할 때. 형진이도.
하필 마지막이어가지고.
맞아요.
그니까. 하필 다 빼고 나서.
이게 호흡이 계속 쭉 가니까 이게 힘들더라고요.
잘했어, 근데.
춤이 춤이 좀 힘든 거라서.
아, 그래도 박수를 쳐주셨어.
와.
박수를 박수를 쳐주셨네.
따뜻하다.
뭔가 아쉬우면서도 조금 그래도 전 라운드보다 또 나은 점도 있기도 하고.
음.
아, 근데 많이 아쉬워요.
아.
근데 확실히 전 라운드보다는 다들 표정이나 약간 이런 어필하는 부분에서 좀 더 뭔가 표현이 좀 나아졌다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 좀 무대 퀄리티를 봤을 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좀 있긴 한 것 같아.
아.
이걸로 통해서 우리가 또 발전을 해 나가면 되니까.
그치.
그건 맞죠. 근데
그치.
쓴맛을 좀 맛봤기 때문에.
음,
그래. 그리고 다 해주신 심사평들도 다 이제 앞으로가 또 기대된다는 말씀도 있으셨으니까.
음. 맞아.
앞으로 걸 잘하면 되죠.
앞으로 잘하면 되죠.
그쵸.
아, 그렇죠.
발판 삼아서 또 나아가면 됩니다.
앞으로 잘하면 돼요.
맞아.
그지, 그지.
화이팅!
잘하고 있잖아.
화이팅!
잘할 거잖아.
화이팅!
음.
화이팅! 화이팅!
난
댄브 아니야, 댄브?
우선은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일 절에 인트로 때 딱 걸어 나오는 그 약간 표정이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약간 그게 또, 아, 약간, 약간 이게 또 약간 또 어필이 되지 않을까. 뭐.
나는 온이가 처음에 딱 고개 숙이고 눈 딱 감았다가
아,
아, 거기
시작하면서 이, 난 이게 멋있던데.
어.
맞아. 나 눈 떴는데 눈이 되게 초롱초롱하더라고.
음, 맞아.
내가?
그 딱 인
아, 그랬어?
렌, 렌즈 꼈어 그때?
어.
아, 그
이 렌즈가 빛이 발하는구나.
서클렌즈.
응.
표정이 너무 멋있었어.
맞아.
그리고 눈 이렇게 올리는.
어.
맞아.
와.
어, 방금 똑같았어.
한번 보여주면 안 돼? 아!
야, 아니 근데 그 느낌이 난다.
너 좀 잘한다.
그리고 일단 뭐 댐브가 좀 그래도
우리 그 제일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음, 맞아, 맞아, 진짜.
저 이거 제 파트 이거
어, 맞아.
아,
아, 이거.
이거 허리 진짜 저 거의 한 구십 도까지 꺾었거든요.
인정, 인정. 어.
그래서 좀 이게 좀 관심 있게 봐줬으면 좀
아,
맞아.
좋겠는데.
댐브에서도 나는 요 부분 도미노가 좀 제일 임팩트가 있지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않나.
음, 그 거기가 조금 댄스 브레이크의 좀 킬링 파트가 되지 않았나.
거기서 그때 현장감에서 딱 듣기엔 이제 심사위원분들이 오! 오!
음, 음, 맞아.
막 이래, 이래 주셔가지고.
아, 그랬어?
조금 결과적으로는 좀 아쉬운 무대를 하긴 했지만 그래도 어떤 걸 보완하면 될지 또 확실히
음.
네.
배워갔으니까 뭔가 그 부분을 좀 앞으로 라운드 준비할 때는 중점적으로 연습을 해서 또 나아가는 모습 보여드리면 시청자분들도 또 예쁘게 봐주시, 봐주시지 않을까 하는 또 기대가 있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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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다음 라운드를 향해서 또 열심히 달려야죠, 저희는.
아.
그죠.
그쵸.
진짜 달려야죠.
또 열심히 해야죠.
다음에 꼭 무대를 부시도록.
당연하지.
꼭 부셔야 돼.
이번에는 이번에 살짝 그냥 약간 뭐
이거 부셔졌어요.
아, 아 그치. 약간 무대를 살짝 약간 뭐 긁었다 이 정도면 다음엔 약간 부시는 정도로.
아. 네, 지금까지 저희 팀아시의 리액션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